아, 미적분 파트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미적분 파트에서 도함수 구하는 거에 대해서 다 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 다항함수 미분부터 싹 다 정리합시다. 싹 다항함수 미분부터 싹 다. 알겠죠? 자, 여러분이 아는 거. 자, x의 n승 미분하면 어떻다?
X n 마이너스
nx의 뭐다? n 마이너스 일승이다. 맞지? 이거 왜 이렇게 되는지 증명해봤습니까? 우리 확통 시간에 뭐 배웠죠?
이항정
이항정리로 하면 됩니다. 자, 왜? 봐봐. f prime x의 정의는 뭐였죠? 자, 얘를 계속 쓸 겁니다.
H가 H분의
h가 영으로 갈 때 뭐다? h분의 뭐다? f x 더하기 h 빼기 fx.
X 플러스 H
지금 얘를 계속 쓸 거예요. 그럼 만약 요게 에프엑스다 라고 한다면, 음. 자, y prime은 자, 어떻게 되나? 요게 F, 에프엑스니까 x 더하기 h의 n승 빼기 뭐다?
X
x의 n승 이렇게 되죠. 자, 맞죠? 그럼 이거를 이항정리에 의해서 정리를 하면 기억이 나시나? 뭐가 되지? 일 곱하기 x의 n승 더하기 n 콤비 일, n 콤비 일이니까 뭐다?
N
어, n x의 뭐다?
X 마이너스
n 마이너스 일승 곱하기 h 더하기, 자, 그 다음 건 없어지기는 할 건데, 자, 그냥 기호를 적을게요.
N
n 콤비 이 뭐다?
X n 마이너스 H
x의 n 마이너스 이승 h의 제곱, 요런 것들로 쭉 해서 어디까지?
H S
h의 응, n승까지 빼기 뭐다?
S N
x의 n승. 거기다 아까 되겠네. 그러면 어떻게 되나? 얘랑 얘랑이 어떻게 돼?
N
없어지고, 맞지? h를 쭉 나누면, h를 쭉 다 하나씩 나눠주면, 자, 어떻게 되나? n 곱하기 x의 n 마이너스 일승 더하기 n 콤비 이의 x의 n 마이너스 이승 h, 그 다음에 n 콤비 삼의 x의 n 마이너스 삼승 h제곱. 그래서 맨 마지막은 h의 n 마이너스 일승 요렇게 남죠. 요렇게 남죠, 맞죠? 그럼 이게 어떻게 됩니까? 여기서 h가 어디로 가요 지금?
영
영으로 가니까 얘들이 다 뭐가 된다? 영으로 바뀐다.
그래서 남는 게 뭐만 남는다? n 곱하기 x의 n 마이너스 일승만 남는다. 알겠죠? 실제는 그다 양리 알아야 이게 그 증명이 되는 거였습니다. 알겠죠? 알겠어? 그 다항함수 미분은 이렇게 하는 거고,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뭐 이제 곱의 미분이 있었지. 곱의 미분 어떻게 미분했었어? 우리가 쭉, 자, 아. y는 뭐 어. 에프엑스 곱하기 뭐 gx 했을 때 어떻게 했었지?
G X
y prime은
prime X G
f prime x 뭐다? gx 더하기 뭐 fx g prime x 이렇게 하는 거 있잖아, 맞지?
X G
이것도 왜 그렇게 되는지 증명 한번 해볼게. 자, 여기도 똑같이 도함수 정의에 따르면 이거 계속 쓸 겁니다. 이거 박아놓고 이거 계속 쓸 거예요. 모든 함수를 계속. 자, y prime은 어떻게 되나? 어. limit, 자, 보자. 어떻게 돼? f 뭐지? x 더하기 h g x 더하기 h 빼기 fx gx 분의 h, 이거 구하면 되겠지. 맞니? 이거 구할 건데, 자, 어떤 조작을 해주냐면, 자, fx 더하기 h gx 더하기 h 해서 빼기 fx 더하기 h gx 더하기 fx 더하기 h gx 빼기 fx gx로 바꿔버립니다.
G X
그러니까 즉 얘를 뺐다가 어떻게 했다가 더했다가 해버립니다. 요렇게 정리하고 나시면, 자, 어떻게 되죠? 앞에 부분은 h분의 이 부분은 뭐다? 어, fx 더하기 h로 묶어버리고 나면 g 뭐죠? 음, x 더하기 h 빼기 뭐지?
S 더하기
gx만 남고요. 뒤에 거는 뒤에 거는 뒤에 거는 h분의, 자, 이번엔 gx를 묶어버리고 fx 더하기 h 빼기 fx가 됩니다. 맞죠? 네, 이렇게 나옵니다. 그럼 이 부분이 이 부분이 여러분이 아는 뭐가 되죠? g prime x고 이 부분이 여러분이 아는 뭐죠? f prime x인데 h가 영으로 하니까 여기는 에프엑스가 되겠죠. 맞죠? 그러니까 이거다. 에프엑스 곱하기 g prime x, 그 다음에 f prime x 곱하기 gx, 이런 식으로 표현할 수 있는 거예요. 됐죠? 다항함수에서 뭐 이런 거 있었을 때 하는 거. 그 다음에 아, 그 다음에 뭐가 있지?
X
네? 몫의 미분법은 미적분이고,
수투요.
응, 수투에서 제곱돼 있는 거.
그거 제곱돼 있는.
그렇지. n승. 자, y는 에프엑스의 뭐다? n승 미분하는 거. 이것도 아마 예, 수투에 나오는 미분이지, 맞지? 왜 그런지 한번 또 이것도 한번 해보자. 자, 그럼 또 이거 뭐야?
여기 수투에 나와요.
이거 y prime 뭐였어 이거? n 곱하기 에프엑스의 뭐야?
n 마이너스
n 마이너스 일 승하고 뭐다?
f
f prime x잖아, 맞지? 얘도 한번 정리를 해보자. 자, 그러면 야, y prime은 계속 쓴다. limit. 그 다음 어떻게 되나? h분의 뭐야? f 뭐지? x 더하기 h의 뭐다? 뭐가 되나?
n승
n승 마이너스 에프엑스의 뭐다?
n승.
n승 이렇게 나오지. 맞지? 아니, 이거 어떻게 해? 또 어떻게 하지?
인수분해
인수분해 되나? 인수분해 돼? 야들아, 인수분해 되냐고 물어보잖아. 야! <laughs> 고등상에서 했던 거 얘는 뭐야?
a 마이너스 b a의 n 마이너스
A 빼기 B, A의 n 마이너스 일 승, A의 n 마이너스 이 승, B 동당동당해서 B의 n 마이너스 일 승으로 나눌 수, 이게 나누어진다 이렇게 말해야 됩니다. 이걸, 이거 인수분해 된다고 말하면 되게 위험한 상황이 벌어지는 게 이게 또 더 인수분해 될 수도 있거든요.
음
그러니까 인수분해라는 단어를 쓰는 건 위험한 것 같아요. 왜냐면 얘가 만약에 더 인수분해가 돼버리면, 특히 뭐 x 삼승 더하기, 아니다, x 삼승 더하기 x제곱 x 더하기 일, 뭐 이건 당연히 뻔히 보이지, x 더하기 일로. 그러니까 그런 경우는 보이기 때문에 이걸 무조건 뭐다? 인수분해 되었다 이렇게 말하는 거는 위험한 표현이지. 더 나눌 수 있으니까. 그러니까 어쨌든 이렇게 표현을 할 수 있잖아, 맞지? 그럼 이렇게 표현을 해보자. 그럼 어떻게 되나 이거? f x 더하기 h 빼기 뭐?
이게
에프엑스 하고 이제 쭉 적는 거야. 어떻게? 이걸 이걸 쭉 적는 거야. 그럼 어떻게 돼? f 뭐? x 더하기 h의 뭐다?
n 마이너스
n 마이너스 일 승. 그렇지. 더하기 f의 x 더하기 일 승의 뭐다?
n 마이너스
얘는 n 마이너스 이 승이고 뒤에 뭐다?
h.
에프엑스. 맞지? 맞냐? 맞냐 안 맞니?
맞아요.
요런 걸 계속해서 뭐다?
x n 마이너스
에프엑스를 어떻게 할 거야? n 마이너스 일 승까지 처리를 할 거란 말이야. 그러면 또 보세요. 이게 뭡니까 이게?
f
f prime x고요. 자, h 영으로 가니까 봐, 봐. h 영으로 가니까 요거랑 이거랑 다 지금 어떻게 돼? 다 a, 여기 h인데 일이 왜 됐어? 맞지? 요것도 에프엑스고 요것도 에프엑스고 에프엑스가 n 마이너스 일 승계가 에프엑스 n 마이너스 일 승계가 몇 개가 있게 돼?
n개.
n개가 있게 되니까 에프엑스 n 마이너스 일 승이 n개 있게 된다. 이쪽이 그거고 요건 f prime x다. 이렇게.
아시겠죠? 그럼 이게 지금 요 세 가지가 어쨌든 뭐다? 뭐였어?
수
수투에 나오는 미분이었지. 뭐 상수함수 미분이나 뭐 이런 거는 버립시다. 계수 붙은 거 이런 거는 버려도 되겠죠. 더하기 빼기도 다 된다 라고 하고. 자, 그러면 이게 이제 우리가 현재 아는 합성함, 합성함수는 안 했습니다. 아직. 뭐다? 함수의 n승. 이것도 굳이 합성함수라고 얘기하는데 함수의 n승차 됐죠? 이거의 미분과 뭐다고? 함수의 곱의 미분과 다항함수의 미분을 일단 다 보였습니다. 됐죠? 다 지워도 됩니다. 어차피 다른데 보내기 위해서 찍고 있으니까 다시 보면 되죠. 지우겠습니다, 일단. 그 다음에 이제 해야 되는 미분에 대해서 하기 전에 하기 전에 저번 시간에 했던 걸 다시 돌이켜 보겠습니다.
음,
자, 왜? 이거 쓸 거니까. 자, h가 영으로 갈 때 뭐다? h분의 뭐다? e의 h승 마이너스 일은 뭐였어?
일,
일이었어. 그 다음에 자, 또 h가 영으로 갈 때 h분의 뭐다? ln 일 더하기 h도 뭐였어?
일,
일이었어. 그 다음에 또 뭐 있었어? h가 영으로 갈 때 뭐다? h분의 뭐다?
에이엑스,
sin h도 뭐였어? 일이었고. 이거는 많이 쓰는 거고 많이 안 쓰는 거.
탄젠트,
아니, h분의 이, 이가 아니고 a의 h승 마이너스 일. 그 다음에 h가 영으로 갈 때 h분의 뭐?
ln
로그 뭐 a의 일 더하기 h.
A,
자, 요거는 뭐였어? ln a였고 이거는 뭐였죠?
ln A,
ln a분의 일이었습니다. 자, 요까지. 그 다음에 뭐 여기 아까 제가 그냥 동호가 말한 것처럼 뭐다?
탄젠트,
탄젠트도 뭐 된다고 보고, 자, 얘를 활용해서 모든 네, 지수함수부터 미분을 다 해보겠습니다. 자, y는 a의 x승을 미분하겠습니다. a의 x승을 미분하겠습니다. 그러면 y prime은 뭐죠?
H,
limit 뭐다? f h분의 뭐다? a의 x 더하기 h승 빼기 ax, fx 플러스 h 빼기 fx니까. 맞니? 자, 그러면 얘를 뭐로 묶으면 친구들 a의 x승으로 묶으면 뭐다?
A, A,
a의 h승 마이너스 일인데 어. 이거 나왔잖아, 여기 맞지?
일, 아, ln
ln a라고 맞지? 응. 그럼 뭐다? a의 x승 곱하기 뭐? ln a다. 이렇게 말하면 되겠죠. 괜찮죠? 자, 그 다음 그러면 뭐다? 이엑스승은 볼 것도 없다. 왜? 어, 이 넣으면 되니까 이러지. 아니면 여기서 뭐 이거 바로 쓰든지. 맞죠? 그래서 y prime은 뭐다? e의 x승이다.
그 다음 y는 자, 로그 a의 x를 미분해보자. 로그 a의 x를 미분해보자. y prime은 자, limit 뭐다? h분의 로그 a의 x 더하기 h 빼기 로그 뭐다? a의 x. 괜찮니? 자, 그럼 이건 어떻게 할까? 자, limit h에, 자, 이거 나눠버리겠습니다. 로그 a에 자, 일 더하기 x분의 h입니다.
X,
일 더하기 x분의 h입니다. 됐죠? 일 더하기 x분의 h인데 여기서 <clears throat> 자, 로그 a에 일 더하기 x분의 h고 요 분모의 h분의 h를 h분의 일로 두고 계수를 올려버리겠습니다. 그럼 h분의 일 이렇게 두겠습니다. 둘이 같은 식. 자, 그런데 우리가 이의 정의할 때 이거랑 형태가 뭐다? 역수가 같아야 된다고 내가 얘기를 했었지, 맞지? 그래서 얘를 어떻게 바꿀 거냐면 이놈의 역수로 바꿔버리면 뭐다?
X, X,
x고 뭐다? x분의 일 이렇게 두게. 이렇게 두면 자, 다시 x분의 일은 다시 앞으로 나오고 limit 뭐다? limit 분모는 잇따라 들어가야 되겠네. limit 로그 a의 뭐다? 일 더하기 뭐? x분의 h승 뭐다? h분의 x승 이렇게 되니까 이게 뭐가 돼? 이게 이가 되다. 맞지? 이게 이가 되니까 로그 a의 이가 되니까 뭐가 돼?
L, N,
ln a분의 일 이렇게 되지, 맞지? 맞지? 그러면 뭐다? y prime은 뭐다? 뭐가 나온다 그래서 x분의 일 곱하기 뭐?
L,
ln a분의 얼마? 일 이렇게 나와. 됐죠? 그 다음에 y prime은 아, y가 그러면 ln x면 뭐다? 똑같은 식으로 보면 y prime은 얼마다?
X,
x분의 일이다. 그래서 이렇게 나중에 이걸 다 알아야 됩니다. 됐죠? 그 다음에 이제 뭐죠? 사인 미분을 해야 되는데 분필을 바꾸고 보겠습니다. 안 나가네요. 분필이 바꿔.
방송사고.
아, 더워.
배고프다.
어.
앉아.
갑자기 왜 깜빡. 그건 니만 하는 짓이야.
어이구 소리가.
난 안 하네.
네, 화장실 좀 다녀와도 될까요?
이거 조금만 하고 상관까지 하고.
네.
응?
네.
자, 그 다음에 사인 코사인까지만 미분하고 잠시 화장실 보내드리겠습니다.
네.
자, y는 이제 뭐다? 사인 x입니다. 사인 x고, 자, 그러면 y prime을 해봅시다. limit h가 영으로 갈 때 h분의 사인 x 더하기 h 빼기 사인 x죠. 자, h가 영으로 갈 때 h분의, 자, 이거를 네, 생각해보면 뭐다? 사인 x 코사인 h 코사인 x 사인 h 빼기 사인 x.
코사인 사인 사인
그래서 얘를, 자, 얘만 사인으로 묶어주면 사인 x가 되고 뭐가 나오니?
코사인
코사인 h 빼기 일 나오고 뒤에 놈은 h분의 뭐다? 코사인 x 곱하기 사인 h가 됩니다. 그래서 요거는 많이 봤죠? 얘는 일입니다. 요 뒤에는 코사인이 살아있고 밑에는 여기, 자, 이쪽은 어떻게 되냐? 이쪽은 정리를 해보시면, 자, 분모에 뭘 곱할까? 일 플러스 코사인 h로 곱할까? 코사인 h로 곱하면 여기는 사인 x가 있지만 여기는 예, 마이너스 사인 제곱 h가 됩니다. 맞죠? 마이너스 사인 제곱 h 플러스 뭐다? 코사인 x가 되는데, 자, 봐. 여기는 두 개가 있는 거야, 지금. 영으로 가는 게. 근데 여기 영으로 가는 게 몇 개밖에 없어?
한 개.
한 개밖에 없어. 그럼 요렇게 연산해서 보면 얘는 이로 가지만 사인 x 놔두더라도 얘가 영으로 갑니다. h가 영으로 가니까. 그래서 이 통째로 뭐가 돼요?
영.
영이 됩니다. 그래서 y prime은 그 유명한 뭐가 나옵니까?
코사인 x.
코사인 x가 나옵니다. 그 다음, 자, y는 코사인 x를 미분하면, 자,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y prime은 어떻게 되나?
limit
limit 뭐다? h분의 뭐다? 코사인 x 더하기 h 빼기 코사인 뭐다?
x.
x. 자, 그럼 y, 이거는 또 뭐가 되죠? 정리하면 코사인 x, 코사인 h 마이너스 사인 x, 사인 h 뭐 이렇게 되죠. 그럼 코사인 x로 묶으면 뭐다? 코사인 h 빼기 일 하고 또 마이너스 뭐다?
x 사인 x.
사인 x, 사인 h, h, h 이렇게 되는데 얘는 똑같은 작업을 또 여기까지 똑같이 할 겁니다. 일 더하기 뭐다?
코사인
코사인 h를 여기다 또 어떻게 되나?
곱하면 여기도 이제 뭐다? 마이너스 사인 제곱 h가 두 개 나오고 여기에 똑같이 해서 이건 또 뭐가 된다?
영.
영이 되고 이쪽도 약분돼가지고 결국 뭐 나온다? 이 마이너스 여기 있으니까 뭐다?
마이너스 사인.
음, 마이너스 사인 x가 나온다. 그래서 코사인 미분하면 뭐다? y prime은 뭐다? 마이너스 사인 x. 자, 여기까지 됐죠? 여기까지 하고 음, 잠시 끊었다가 다시 하겠습니다.